그럼 방송하러 쉴래? 근데 상대는 안 쉬어. 아, 이거 근데 여러분 저 다음 주에 방송 한 이틀 정도 쉴 거임. 요즘 좀 멘헤라 온 것 같아요 저. 이틀 쉴래? 남들은 안 쉬어. <laughs> 아, 근데 다른 애들은 안 쉬어. 아, 꼬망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아니, 님들 이걸로 모든 대화가 된다. 저희 앞으로 이렇게 대화하죠. 유순하게. 막내야 체력전으로 가야지. 체력을 비축하는 마인드도 필요한 거야. 이런 것도 훈련이 되는 거야. 저챔 많이 되겠다. <laughs> 아, 님들 저 말해도 돼요? 여러분 혹시 제 말 듣고 있어요? 님들 그냥 밈 쓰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 말 안 듣고? 그냥 밈 쓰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도움 많이 되고 있다고. <laughs> 아니, 뭐 말을 하라는 거야, 말하는. 이런 대화도 필요해? 요즘 멘헤라가 좀 왔어요. 남들은 안 쉰다고? 아, 어쩌라고! 남들 쉬든 안 쉬든 나도 안 쉬고 싶어. 근데 그런 스트레스도 필요하다고? <laughs> 망내 멘탈 스트롱이라고? <laughs> 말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아니, 이 사람들이랑 대화가 안 되네. <laughs> 여기서 제일 자체 잘하는 친구야, good streamer. 여러분 저 멘헤라 왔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 멘헤라 왔어요, 여러분. 그런 멘헤라도 <laughs> 필요하다고. 아니, 뭔 그런 멘헤라도 필요하다 이래요. 뭔 공부 많이 된다 해요. <laughs> 아니 진행이 안 돼. 아, 님들 원래 제가 여러분 저 멘헤라 올 것 같아요 하면은 사람들이 막 막내야 왜 멘헤라 안 써? 막내야 막내야 걱정돼 이랬는데 사람들이 뭔 good 멘헤라 good 멘헤라 막내야 그런 멘헤라도 필요한 거야 이러니까 대화가 안 돼서 자동 멘헤라 치료되네. 내 멘헤라를 못 부리네. 부릴 수가 없네 멘헤라를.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거시기 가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좀 자세를 좀 바꿀까? <laughs> 뭔 그런 자세도 필요해. <laughs> 오케이. <laughs> 이거는 어때? <laughs>
자세 예술이다. 예술 상상 많이 된다. 그런 자세도 필요해. 자기 전에 생각날 거야.
이건 좀 다르게 들리는데? 그 말은? 이거 하면 너무 <laughs> 좀 그런가? 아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잠깐만.